안녕하세요.
Baboon! 도망간다. <laughs> 코끼리를 말린 육포입니다. Do you know where's the Zambia? 완전 지금 막 폭포처럼 내리고 있네요.
얼굴 모기 물린 거예요 지금.
I don't wanna pay for the commission or anything. 아, 어젯밤에 안 오기 잘했네요. 잘했어. 길이 너무 안 좋네요. 그리고 저 올라가는 국경 근처에 거기가 정글인데 막 사파리 뭐라고 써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막 사자 나오고 코끼리 나오고 그런대요. 그래가지고 밤에 안 간 거긴 한데, 와, 길이 이랬다고 생각하면 밤에 진짜 위험하거든요. 안 오길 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몸이 되게 아팠었어요. 막 속이 계속 메스껍고 막 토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제 밤에 가지 말라는 사인이었나봐요. 아, 여기 또 baboon 있네요, 여기. Baboon! <laughs> Baboon 바쁜데? 현재 온도 29도고 습도가 52%예요. 습도 많이 올라갔고 온도도 꽤 올라갔네요. 근데 여기 아직도 고도는 1148m예요. 이쪽 동아프리카는 높네요, 고도가. 아, 여기 뭐 baboon 천국이네, 여긴. Baboon! 도망간다. <laughs> Baboon! 야, baboon! 기다려, baboon! 야, baboon 기다려! 이거는 남아공에서 온 건데? 남아공에서 봤던 번호판인데요, 이거? 대박이네요. 야, 아래로 쫙 이제 또 사바나 같은. 야, 또 오랜만에 또 들어오네요. 이제 적도 근처로 또 다시 가고 있습니다. 뭐가 뽀얀 안개가 저기 껴있고, 아, 흥건하네. 와, 아, 진짜 심각합니다, 이런 거. 와, 기름 냄새가, 심각하다. 여기 잠깐 쉬면서 음료수 마시는데 이 아줌마들이 바오밥 열매를 주신다고 해서. So this one from this tree.
Yeah.
와, 이 바오밥 나무가 엄청 큰데.
Very nice.
It's very nice.
You can taste them.
Huh?
Yes.
Yes, you can taste.
They are nice.
They are very nice.
Very healthy.
응?
Put it in a cup.
Cup.
Then you can put some warm water. Then mix it with the sugar, Small sugar or milk.
Like a tea. 아.
Yes.
여기서 이렇게 생겼어요. <gasps> 진짜 너무 귀여워, lion.
Okay.
어, say hi.
<laughs> 아, 애기가 아, <laughs> 너무 귀엽다. 와, 이게 갑자기 여기 bushmeat? Bushmeat을 먹어본 적 있냐고 저한테 막 여기 전통 음식 사자를 해주겠다고 해서 막 얘기하다가 그 임팔라 고기랑 뭐 이런 고기가 있대요. 근데 저보고 그 코끼리 고기를 먹어본 적 있냐고 해서 먹어본 적 없대요. 코끼리 고기 먹는 거 불법 아니냐? 불법인데 사람들이 잡는데요, 돈 때문에. 근데 이게 바로 코끼리를 말린 육포입니다. 이 코끼리 고기래요. 진짜 맛있대요. It's elephant.
Yes.
Wow. You selling?
No.
We are not selling.
<laughs> It's for us to cook at home.
아, put to some soup.
Madzimai ndokumbira
Yeah, put some soup and you eat.
아, 아, 와, 코끼리를 먹는구나. Bye. Have a wonderful day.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앞에 국경입니다. 국경으로 가가지고 얼른 넘어야죠, 잠비아. 어우, 너무 뜨거운데, 근데. 아, 길이 완전, 아, 진짜 안 좋네. 아, 잠비아가 길이 안 좋나? 어우야야야. 기름은 잠비아가 더 싸다니까 잠비아 가서 넣겠습니다. Hello. <laughs> 하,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진짜 혼돈이네 여기. 아유. Hello. 잠비아. 아, 오케이, thank you. Hello. Do you know where is the Zambia? Zambia border. This way. Okay, thank you. Shop. 야, 앞이라네. 내가 건넌 국경 중에 제일 그럴싸한 다리다 이거. <laughs> 와, 꽃냄새가 엄청 좋게 나네요. 열. Hello. 드디어 직차선으로 돌아오나요, 제가? 어디로 가는 거야?
아.
Is it Japan?
From Korea.
Korea.
Do you know where is the immigration?
Yeah, immigration is here.
Ah, okay, thank you.
So I want to assist you to do things fast, fast. I'm an insurance guy. You need Zambian insurance.
Me?
Yeah.
No, I don't need.
You need it.
Yeah.
That's a requirement here.
Huh?
Yeah, that's a requirement here.
For bike?
Yeah, for bike you need an insurance, you need road toll.
I never heard about it.
Yeah?
I never heard about it.
Yeah, they'll explain to you. By the website, they'll tell you.
출국과 입국은 금방금방 됩니다. 다른 애도 여기 다 알고 있어가지고 바로 되고, 여기 들어올 때 보험을 사야 된다고 하는데 custom에서 일하시는 분이 말을 해주셨거든요. 보험 필요 없다고, 까르네가 보험이 같이 돼 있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알기로 까르네가 보험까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보험까지 되니까 살 필요 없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낼름 물었죠 제가. 그쵸? 이러면서 까르네 있으니까 보험 필요 없죠 이러고. 근데 아야야야야. 근데 제가 거기 짐바브웨에서도 원래 막 세금 같은 거 내야 되거든요. 그냥 차가 지나가면. 근데 까르네 들이밀고 세금 안 내도 된다고 막 우겼어요. 그래서 안 내긴 했는데, 그리고 비자를 안 사도 되나 봐요. 여기는 그냥 지나가게 해주네. 7일 동안 지나갈 수 있고, 그 transit 한다니까는 그냥 비자도 돈 안 받고 그냥 가게 해주네요. 그게 제일 신기했습니다. 지금 돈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여기 들어오는데. 신기하네. 그냥 스탬프에 도장 바로 찍어주네. 이럴 때는 빨리 튀어야 됩니다. <laughs> 주유소에서 불이 나. 뭐야 저거. 아, 그냥 가고 싶다. 아, 진짜 덥네요. 39도예요 여기. 아, 떼약볕. 그냥 가면 안 되나? 아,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 아, 여기 잠비아는 도로 상태가 그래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기보다 훨씬 나아요. 저 짐바브웨보다. 그리고 사람들도 좀 더 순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고, 여기도 톨게이트는 돈 안 받네요. 오토바이가 별로 없어요 여기도. 근데 물가가 더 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물어보니까 정치 상황은 여기는 그래도 좀 안정돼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네요. 그리고 사람도 많고. 아, 근데 도로에 난장판이구나. 아, 도로 난장판이네. 저 형 핸들걸이를 목에다가 저 목걸이인 건가 그러면? 뭐 이렇게 사람들이 길에서 이렇게 많이 파냐? 뭐를? 오토바이는 요래요래 해가지고 요 사이로 요래요래 지나갑니다. 오토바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 동네는. Hey. 어? Sorry? Four?
<laughs> Give me your bike, then I'll give you my box. <laughs> 이건 뭐야? 여기 어딘가 호텔 있다는데? 어디지? 저건가? 제가 지금 숙소를 부킹닷컴에서 58달러로 봤거든요. 근데 58달러면 여기 돈으로 1360인데 여기 지금 보니까 1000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부킹닷컴에 취소를 하려고 하니까 무료 취소가 가능해가지고 무료 취소하고 여기서 그냥 1000을 내고 하려고 합니다. 아니, 돈 차이가 조금 나야지. 1000이면 56,000원인데 저거는 지금 거의 9만원이고 3만원 차이가 난단 말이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어우, 좋아요, 좋아. 56,000원이에요. 56,000원 1박에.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게 테이블이 제대로 돼 있어가지고, 와, 교회에서 3일 자고, 힘들다. 인터넷 대단합니다. 지금 제가 업로드 속도가 1.3 정도 나오길래, 1.3메가가 나오길래 제가 4K로 인코딩을 했거든요. 26.1GB 나왔는데 40분 넘는 영상이라 업로드 시간이 그러니까 이틀 걸리는 거야, 이틀. 그냥 꼬박 연결해둬야. 괜찮은 숙소라서 빠를 줄 알았더니 엄청 느리네. 이거 어떻게 하지? 계속 그냥 연결해놔야 돼요. 쉽지 않다 진짜. 이 인터넷이 진짜 사람 속 터지게 하네. 전기랑. 여행하실 때 꼭 노트북 C타입 충전되는 걸로 하세요. 그래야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할 수 있고. 결국 하는 거라고는 컵라면 먹기. 신라면, 중국산 신라면입니다. 지금 업로드 빵 퍼센트야. 지금 1시간 반이 넘었는데, 좀 이상하네요. 라면이나 먹겠습니다. 지금 라면이 조금 덜 익었는데 원래 컵라면 조금 이제 덜 익었을 때 휘 저어줘야 되는 게 국룰 아니겠습니까? 뭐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나 지금. <laughs> 굿모닝입니다. 자, 이제 출발합니다. 제가 이 선크림을 진짜 안 발랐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 피부가 까맣게 되고 쭈글쭈글하게 돼요. 벗겨지더라고. 피부 챙겨야 됩니다. 지금 이거 막 이게 버프를 쓰니까 여기만 나오잖아요, 얼굴이. 여기만 까매지는 거예요, 팬더처럼. 팬더는 여기가 하얀가? 여기도 보니까 석탄 연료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 콩고 그쪽 위에서 많이 보던 석탄 자루가 많이 보이고, 막 쓰레기도 길에 많고 차 매연이 엄청 심합니다. 여기가. 잠비아가 몇 년 전에 디폴트를 했었거든요. 국가 부도가 났었어요. 부도 상황이 아니라 부도가 났었는데 이제 중국 돈을 너무 많이 빌려가지고 투자했다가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IMF에서 구제금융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중국에 이제 IMF가 채무 좀 탕감해달라고 해서 울며 겨자식으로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성장률이었던 게 이제 좀 살아나고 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말을 엄청 잘 듣는데요. 뭐 부패 척결 뭐 이런 거 하라고 하라고 하는 거 다 하고, 뭐 무리한 사업들 진행 중단하라는 것도 다 중단하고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 현지인들한테 여기 정치 상황 어떠냐, stable하냐 그랬더니 stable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도가 났었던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올라가지? 금세 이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진짜 뼈를 깎고 있는 고통을 참고 있는 것 같아요. 대통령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친절합니다. 뭐 저한테 막 어떻게 뭐 장난치는 사람도 없고 들이대는 사람도 없고. 말라위를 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말라위가 지금 비 때문에 도로 끊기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다리가 끊기고 그 말라위 들어갔다가는 다시 또 들어와서 돌아 나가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아니면 산을 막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탄자니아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아, 또 뭐를 엄청나게 태우네. 숨을 하나, 둘, 후. 아, 주행에 방해될 정도로 연기가 많네요. 어우. 검은 연기가 나오는데 굴뚝에서 뭐를 하는 걸까? 그냥 검은 거 쏟아 붓네요 그냥. 와, 대단하다. 오사카에서 그 탄자니아 국경 가는 거의 중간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중간쯤인데 여기가 고도가 여기도 1200m네요. 아, 망했습니다. 저쪽 보니까 비가 완전 완전 뿌리고 있네. 뿌리고 있어. 저쪽이 말라위 방향이거든요. 오른쪽이. 야, 비가 막 쏟아져 내리네요 저쪽은. 그리고 앞에 보니까 아, 시원해서 좋은데 이게 비오기 전조 증상이거든요. 아, 와, 저기 비 완전 지금 막 폭포처럼 내리고 있네. 더우면 더워서 날리고 비 오면 비 와서 날리고. 아, 비 오면 어떻게 하지? 뭘 어떻게 가야죠? <laughs> 네, 여기서 한 10시간 가야 됩니다. 탄자니아 국경까지. 근데 숙소도 뭐 인터넷도 안 되고 굳이 뭐 여기 있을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길이 좀 안 좋대요. 그래서 천천히 달려보려고요. 584km입니다. 오전 5시에 도착하네, 국경에. 그러면 해 뜨겠다. <laughs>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길이 장난 아니네. 완전 오프로드네, 오프로드. 오프로드도 그렇고 막 길이 막 파여 있어가지고 힘들었어요. 어우, 추워. 옷이 젖어가지고 지금 여기는 비는 안 오는데 어우, 되게 춥네. 아, 엉덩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또 불빛이 있는 게 오랜만이니까 <laughs> 또 쉬고 있습니다. 아, 중간에 어디 비 좀 피하려고 주유소 같은 데 들어왔는데 불은 켜져 있는데 아무도 없네요. 아니, 뭔가 이상해. 막 길도 어둡고 아예 어둡고 차도 안 다니고 이제 안개가 엄청 끼다가 비만 엄청 오네요 지금. 아, 춥다. 근데 아무도 없다. 아, 이제 좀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아, 힘듭니다. 지금 새벽 1시 10분. 추워. 아, 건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조금 여유 있어서 바이크 저기다 세우고 저쪽 안쪽에 불이 켜져 있는 것 같은데 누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토바이 소리는 또 안 나오길래 지금 새벽 2시 반인데 너무 추워요. 그래가지고 바람 안 부는 곳으로 들어왔어요. 의자 피고 여기서 좀 의자에 앉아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롯지에서 잘 걸. 개고생이냐.
얼굴 모기 물린 거야 이거 지금. 여기 보여 이거? 와, 지금 제가 몸에 피부가 노출된 데가 지금 손이랑 얼굴인데 이 버프를 올리고 있었는데도 그 위로 다 물어버렸네. 아, 이거 생각할수록 열받네. 아, 그냥 첫판에 물릴 때 그냥 배부르게 먹으라고 놔뒀었어야 됐나봐. 계속 막 손을 이렇게 하니까 빨대만 뽑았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를 지금 몇 번을 당한 거네. 아.
I have to drift, I can stand the fight. You're acting like a baby and I think you don't mind. Pushing every button just to push me aside. I'm going really mad, you see, 'cause sometimes we've denied it. The little signs been there all along. We stayed together 'cause we felt alone. You never dig when I'm in the zone. And now I've been childish.
Pretending I'm the only one to blame. It's not a single player kind of game. You feel the same. Just give me a break up. I think I'll pull off my
뒤에서 뭘 팔려고 오네. Hello. <laughs>
Lemon.
Hello. Lemon.
Yes.
I don't need lemon. <laughs> 이거 쳐다보고 웃어. 나 얘네 되게 웃기네. 이거 쳐다보고 웃는다. 사탕이 두 개밖에 없다. Sorry, only for two candies. <laughs> Sorry, it's only for two. What's mean? Eh? <laughs> 저 형은 아브라함인데 남아공 사람이에요. 근데 저 보스가 탄자니아에다가 바이크를 놓고 갔대요. 그래가지고 픽업하려고 여기까지 왔다가 저한테 그 펑크 수리킷 있냐고 그래서 제가 그걸 다니엘 놓고 갔거든요. 근데 새 걸로 하나 줘버렸어요. 저한테 좋은 거, 완전 좋은 거를. 애기들은 아직도 구경 중이고. 아, 너무 고맙네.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왠지 이게 엄청 정신이 없네요 여기. 이 잠비아가 바다가 없어가지고 아마 이쪽 탄자니아 통해서 엄청 많이 들어올 거예요 물건들이. 그 모리타니아에서 세네갈 넘어왔을 때 그 국경이 생각이 나는 건 왜일까? Hello?
One stop border post, Tanzanian side.
It's departure.
Everything Tanzanian side. One stop border post. Everything.
It's a one-stop border post. Huh?
Everything Tanzanian side. Migration for ZRI Tanzanian side. Everything.
For Tanzanian side, yeah?
Yeah.
Sorry?
I'm an agent for Tanzanian side.
What is it?
Yeah. So I can I go and help you the documents Tanzanian side.
No, I don't need your help. I don't need any help.
Insurance broker for Tanzania. Insurance.
Okay, I have document, everything.
Insurance.
Yeah, even I have that one, so I don't need that. Okay?
So let's go there.
Everything Tanzanian side.
Okay, let me do it myself. Okay, guys? Okay? Okay, thank you.
Follow me, follow me.
Thank you.
No, that Tanzania there. Follow me there, Tanzania.
I will do myself, okay?
Yeah, Tanzania.
I need to get stamp on my document. I don't want to pay for the commission or anything, okay?
Me, I'm doing it for free. What I need is you to buy insurance to my company. There, you follow me.
너무 달려드니까 하기가 싫은 거지. <laughs> 원래 하라고 하면 하기 싫잖아. 자, 탄자니아 들어왔습니다. 와, 힘들었다, 힘들었어. 여기서 지금 2시간을 보냈는데 진짜 깐깐하게 보고 막 서류도 VIN number까지 다 확인하고, 이거 이렇게 확인한 건 아프리카에서는 처음이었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어우, 진짜 깐깐하네. 이게 뭐가 이래? 여기 왜 이렇게 툭툭이 많아 또? 아, 일방통행인 줄 알았네. 여기도 좌측통행인가? 아니요, 가고 싶은 대로 그냥 가는 건가 사람들이? 뭐지 이건? 이 그림 뭐지? 와, 여기 뭔가 인도 냄새 나는데 지금? 아, 쩔었다 여기 운전. 아, 킬리만자로 산인가 저게? 아, 여기가 아닌가? <laughs>
Goodbye.
로컬 맥주 킬리만자로라는 건데요. 2만원 찾았는데 13,000원이 수수료네요. 와, 진짜. 와, 이거 뭐야? 이 산 무너졌네. 버스도 있습니다. 이거 뭐 호송차인가 제? 제 몸에서 땀이 이렇게 태어나서 많이 나본 적이 없어요 지금.